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코박 토큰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코박이가 오늘 딱 시작하자마자 쏘더니만 갑자기 살짝 꼬리가 달리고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좀 보셔야 되는 게 있어서 그거 좀 체크 좀 하나 해드릴게요. 우선은 그림은 잘 이어져 나가고 있고, 이거 그림 쫙 끌어올리면서 우선 한 파동은 제가 이거 설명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종목들 하도 많이 다뤄드리다 보니까 딱 한 파동 쳤다 그랬어요. 치면서 여기서 물량이 딱 터지는 모습 나왔기 때문에 딱 여기 한 파동은 우선 나왔기 때문에 바로 가기가 힘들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힘을 많이 썼고 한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눌러주면서 충분히 쉬었고, 쉬는 과정에서 이제 에너지를 충전을 하는 거죠. 충전을 해서 지금 다시 한번 쏘면서 이제 일 차 파동에서 끝나지 않고 이 차 파동으로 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차 파동이 확실히 이어지는 지점은 지금 여기에 있는 천삼백 원짜리를 이미 돌파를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지점을 확실하게 돌파각을 완성시키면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제부터 이 차 파동으로 이어지는 파동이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그 그림이 살짝 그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시원하게 빵 더 강하게 쏴주길 바라고 있었는데 약간 지금 꼬리가 달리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 이걸 어떻게 봐야 하나 이제 슬슬 고민이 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이, 이건 알아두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지금 꼬리가 달리고 있는 형상이 뭐 물론 무조건 좋은 형상은 당연히 아니에요. 사실 뭐 그냥 원론적으로만 봤었을 때는, 뭐 패턴만 봤었을 때, 캔들 패턴만 봤었을 때 좋은 패턴 자체는 아니긴 합니다, 원래는. 그래서 꼬리가 길게 달리면 보통 이제 빠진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물론 그냥 원론상으로만 봤었을 때는 좋은 신호는 아닌데 이건 어디까지나 원론적인 이야기고요. 실전에서는 실전에 맞게, 왜냐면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발생하거든요. 이론대로 절대 안 움직여주거든요. 왜? 이론대로 움직이면 돈 벌기가 너무 쉽게요, 여러분들. 누가 예금 적금 넣어요? 이론대로 다 흘러가면. 여기서 일부러 꼬고 꼰단 말이에요, 실전에서. 그래서 그 부분을 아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꼬리가 말리고 있는 게 진짜 찐으로 문제가 생겨서 말리고 있는 건지 아닌지 판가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거래량을 체크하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어쨌든 여기서 막히, 막혔을 땐 이건 진짜 진짜 배기로 꽂는 거잖아. 이건 어떤 그림이 나왔어요? 매우 큰 거래량이 나왔죠. 이게 거래량이 크게 나왔다라는 건요, 여러분들. 힘을 어마무시하게 갖다 썼다는 거예요. 어차피 거래량 일 대일 물물교환이고요, 여러분들. 매수자, 이거 뭐 양봉이었다고 매수세라고요? 뭐 양봉이었다라고 하면? 아니에요. 매수세도 있지만 매수세 어떻게 샀는데 이 사람들? 팔려고 내놓은 물량 산 거란 말이죠. 결국에는 파는 사람이 없다? 살 수조차 없는 거예요. 거래가 성립했다? 양쪽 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엔 거래량 크게 나왔다는 건 매도 물량도 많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힘을 많이 썼고 매도 물량이 많으니까 이런 경우는 진짜 찐으로 못 가는 거지. 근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 오늘 이 꼬리 달리고 있는 거 뭐가 나왔죠?
거의 나온 게 없어요. 거의 나온 게 없는데 꼬리가 달리고 있다라는 건 이거 아직 진짜 찐으로 여기가 매도 물량 폭탄 쏟아지고 막 이래가지고 못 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속임수로 털어먹기도 하고 지금 엄살 괜히 살짝 부려보면서 아유 저 오늘 일하기 싫은데, 아 저 오늘 올라가기 싫은데, 아유 왜 자꾸 시키고 그러세요. 약간 이런 느낌 있죠. 지금 그러고 있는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들은 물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게 이만치 막 나오고 있어요. 근데도 이 상태다. 그때부터는 뭐야, 너 꾀병인 줄 알았더니 진짜 아픈 거였잖아. 어, 안 되겠다. 그때는 그냥 바로 정리 타임을 잡고 다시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그 경우는. 근데 아직까지 그런 경우 아니죠. 이런 경우는 얘가 지금 꾀병 부리고 있는 거고 엄살 부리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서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홀딩하시면서 우선 아직까지는 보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찐카든지 짭카든지 고, 이 고민하시면서 보는 거니까 지금까지는 꼬리 달리고 있는 거 진짜 찐은 아직 아니라고 보입니다. 거래량이 실려야 찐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오늘 되도록이면은 어찌 되었든 어떤 방식으로든 지금 요 꼬리값 있죠. 요 꼬리값이 천사백 원 정도거든요. 아까 천삼백 원이라고 했까 천사백 원이거든요. 천사백 원 이상으로 종가 마감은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떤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checking을 하셔야 되는 건 천사백 원 이상 종가로 마감하나 checking하는 게 가장 주요 목적이고요. 그 과정 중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돌파가 안 나오고 있으면 이 경우는 그냥 빠르게 익절 한번 타이밍 끊으시고 눌러줬다 반등 나올 때 다시 보시는 게 낫습니다. 반대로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꼬리값이 만들어지고 그냥 마감했다? 그 경우는 요 오늘 본 깨지지 않는 선에서 홀딩 관점 보시다가 이 차 파동까지 노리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넘어가게 되면 당연히 어차피 크게 봤었을 때 박스권 진행 중이었던 상황이란 말이죠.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까지 무난하게 가거든요. 어차피 요 지점에서 밑에서 찍어서 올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 윗지점인 천구백 원까지는 일 차 목표가 삼을 수 있어요. 넘어만 가면. 그래서 천구백 원짜리 일 차 목표가 삼아서 분할 익절 한번 하시고, 여기서 반응이 좋아서 넘어가게 된다? 그럼 이 정도 파동값 그대로 넘길 거거든요. 그랬을 때 볼 수 있는 목표값이 굉장히 커져요. 한 육천 원 정도까지 볼 수 있는 자리가 열리게 될 거예요. 넘어갈 수만 있다면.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천구백 원, 이 차 목표가 대략 육천 원 정도 내외 구간 잡고 보고 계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영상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뭐 여기서 진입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혹시 이탈가 나온다라고 하든지 목표 구간 도달하는 순간 들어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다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제가 항상 충분히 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음 얘기, 다음 변수 이런 것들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